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2024년도 양띠의 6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개인 사주 풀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의 내용을 눌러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보통의 시기입니다. 다만 몇 가지 신중함이 요구되는 일들이 생겨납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함으로써 좋은 기운을 끌어들일 수도 있으니 일상의 일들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넓은 마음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67년생 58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긍정적인 요소를 최대한 활용하고 부정적인 요소를 잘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여러 가지 조언을 듣게 될 수도 있는데 좋은 말과 좋지 않은 말을 지혜롭게 판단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 성장과 변화가 있을 수 있는 달입니다. 재물운을 보면 보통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부수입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은 있지만 큰 재물운이 아니니 적당한 소비는 괜찮으나 과도한 소비는 위험하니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소비 욕구가 증가하여 불필요한 지출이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사회적 관계를 위한 지출이나 취미 활동에 대한 지출이 증가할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돈거래는 위험하니 삼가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족이나 친구와 금전적인 문제로 인해 갈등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돈을 빌려주거나 공동으로 투자하는 경우는 명확한 합의 없이 진행이 되면 문제가 생겨날 수 있으며 받기가 매우 힘들겠습니다. 재테크하시는 분들 작은 손해는 있겠습니다. 부동산이나 여러 투자 그리고 투기성에 대한 욕심이 생겨날 수도 있는데 신중하지 않은 투자는 피하셔야 합니다. 새로운 기회가 생겨날 수 있는 시기이나 무리한 투자나 정보가 부족한 상태에서의 결정은 재물 손실로 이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가능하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재물 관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신중하게 계획을 세워 기존의 재물을 지키는 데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될 수가 있는데 모든 것을 다 잡으려다가 오히려 다 놓칠 수가 있으니 중요한 것만 지켜나가자라는 마음으로 계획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매사 일에서 꼼꼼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생각지 못한 일로 당황할 수도 있으니 문제 해결에 대한 계획을 철저히 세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노력을 많이 하신다면 현상 유지는 되어갈 것입니다. 경쟁자와 트러블도 생겨날 수가 있으니 항상 주의하시고 최선을 다해 노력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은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노력을 많이 해야 하며 시간이 걸리겠습니다. 또한 자격증 취득에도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기운 자체가 하강과 상승의 교차점에 있습니다. 따라서 일에서 순탄한 편은 아닙니다. 경쟁 구도가 형성될 수 있는데 잘하면 얻게 될 것이나 잘 되지 않으면 잃게 되는 운입니다. 모든 일에서 항상 최선을 다해야 하며 승진운은 쉽게 다가오지는 않겠습니다. 또한 좋은 일이나 좋은 기회를 얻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직장의 이직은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지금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잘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사람들과 마찰이 없이 평범하겠습니다. 본인의 일이 아닌 것에 나서지 않아야 하며 언행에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 오지랖으로 인해 오해를 살 수가 있으니 이달에는 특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애정운을 보면 신뢰가 중요한 달이 될 것입니다. 가정에서는 대체적으로 무탈하고 평범하겠습니다. 다만 작은 오해가 큰 다툼으로 번질 수가 있으니 말 한마디 한마디에 신중을 기하시길 바랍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건강은 보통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주의해야 할 큰 문제는 없겠으나 소화기 관련 문제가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과식이나 자극적인 음식 섭취를 피하시고 소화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또한 무리한 운동이나 잘못된 자세로 인해 관절이나 근육에 무리가 갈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몸에 큰 이상이 없을 때 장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건강을 잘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돌발적인 사고 등도 예상되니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사온 여행운은 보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 곳으로 긴 여행을 가시기보다는 짧은 여행이나 가벼운 나들이가 좋겠습니다. 행운의 방향은 북쪽입니다. 북쪽으로의 여행이나 북쪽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 개선에 행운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에는 태어난 사주에 따라 좋은 기회를 잡게 되면서 사회적 지위를 얻게 되며 재물운도 상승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본인을 선망의 대상으로 여기는 많은 사람들이 생겨나면서 능력을 주위에 인정받는 길운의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55년생 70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대체적으로 안정적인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도 있겠습니다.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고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균형과 조화를 이루는 한 달이 됩니다. 지나친 욕심보다는 현재 상태를 유지하면서 작은 변화를 시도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재물운을 보면 좋지는 않습니다. 재물이 커지기 어려운 시기입니다. 재물 관리에 있어서 보수적인 접근이 중요하겠습니다. 욕심을 부리게 되면 화를 입게 되니 삼가해야 될 것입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시고 현재 가지고 있는 재물 관리에 더욱 집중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들과의 돈거래는 그 누구라도 삼가해야 될 것입니다. 받는데 많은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큰 수익을 바라기는 어렵겠습니다. 부동산이나 여러 투자 등에서도 신중히 고려한 후에 진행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단기적인 수익보다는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을 우선시하는 투자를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달에는 너무 큰 일을 벌리지 마시고 최대한 조용히 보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직업운에서는 무난한 시기입니다. 좋은 기회나 사회적 지위를 얻기 위해서는 경쟁자도 많겠으며 많은 노력이 요구됩니다. 부하 직원들이 내 맘 같지는 않겠습니다. 자신의 전문성을 더욱 강화하는 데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직장 내의 인간관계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동료나 또는 상사와의 관계를 잘 유지하시고 새로운 인맥을 쌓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로 인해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겠으나 많은 노력이 있어야 한다는 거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좋은 날이 있으면 나쁜 날도 있기 마련입니다. 상황이 급해도 서두르지 마시고 지금의 상태를 잘 유지하도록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사업 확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시기에 급격한 변화는 좋지 않으니 안정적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로 인해 그나마 어려움을 조금은 이겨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경쟁자와 좋지 않은 일 등도 생겨날 수가 있겠으나 이런 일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확장이나 변화는 좋지 않겠습니다. 새로운 기회가 나타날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 시장의 변화에 주의 깊게 관심을 가지시고 트렌드를 파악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장사에서 노력한 만큼 재물이 들어온다는 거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횡재를 꿈꾸면 시간만 허비할 수가 있으니 무리하게 일의 규모를 늘리지 마시고 지금의 일에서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언행에 주의하신다면 구설수는 없겠습니다. 사소한 일에 짜증을 내기보다 참고 인내하며 인간관계를 유지해 나가신다면 매끄럽게 유지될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오해가 풀리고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수 있도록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솔직하고 열린 소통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태도 또한 필요하겠습니다. 이달은 언행에 꼭 신경 쓰셔야 구설이나 또는 시비가 오지 않겠습니다. 애정운을 보면 부부간에 소홀해지기 쉬운 시기입니다. 가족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시길 바랍니다. 소통과 이해는 애정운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달에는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가 있다면 열린 마음으로 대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인연이 추후 본인에게 귀인이 되어 돌아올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운을 보면 보통으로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다만 작은 증상도 무시하지 마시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예방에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스트레스가 증가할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 관리에 힘쓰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에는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어두운 터널을 지나 시련과 고난을 무사히 겪고 빛에 다다르는 분들이십니다. 또한 이분들은 좋은 일 등이 많겠으며 현재 하시는 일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분들은 또한 일이 순조롭게 되어가며 재물도 넉넉하겠으며 풍요로운 한 달을 보내시게 됩니다. 다음은 43년생 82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일들이 생겨나겠습니다. 가능한 나쁜 일이 생겨나지 않도록 사전에 유의하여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달의 재물운은 좋지가 않습니다. 특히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과시를 위한 충동적인 구매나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듣고 어딘가에 투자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최대한 줄이시고 금전적 손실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도 큰 이익을 보기가 힘드니 정보가 부족한 상태에서 대규모 투자는 피하시길 바랍니다. 주식이나 부동산 등의 투자는 자산의 가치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투자 자금을 회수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으니 신중하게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장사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기존의 고객이 이탈이나 새로운 고객 유치의 어려움으로 인해 매출이 감소할 수가 있겠습니다. 경쟁자가 많아지며 장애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달은 고객과의 신뢰를 유지하기 위해 힘쓰시길 바랍니다. 예상치 못한 운영 비용 증가로 인해 운영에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임대료나 인건비 등의 고정 비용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으니 비용 관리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문서운이 좋지 않아 법적 문제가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계약서나 법적 문서를 꼼꼼히 검토하고 법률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사람들과 갈등이나 의사소통 문제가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 긴장감이 증가할 수가 있으니 언행과 행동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평소 진행하시던 일에서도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는 시기로 항상 철저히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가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좋은 정보나 조언을 얻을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 시기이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오해나 잘못된 정보로 인해 발생될 수가 있는 문제로 신뢰가 무너질 경우는 관계 회복이 어려울 수가 있다는 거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기존의 대인관계에서 갈등이 있었다면 이를 해결하고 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가깝게 지내던 사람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해 나가도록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구설이나 시비가 오지 않도록 항상 언행에 많이 신경 쓰셔야 될 것입니다. 애정운을 보면 가족들과 사소한 갈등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서로의 의견을 충분히 경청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과도하게 갖게 되면 관계가 오히려 더욱 소원해질 수가 있습니다. 가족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시길 바랍니다. 끊임없는 소통으로 관계를 잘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신다면 서서히 좋게 풀려나갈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를 극복하고 성장하는 계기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과도한 운동 중 부상의 위험이 있으므로 무리한 운동은 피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충분한 수면으로 건강관리에 많이 신경 써야 하는 달이 될 것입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최소화하시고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는 시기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에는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체력이 회복되거나 건강 상태가 개선되어 가는 분들입니다. 또한 이분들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재물을 얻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분들은 본인의 능력을 인정받으면서 사회적으로 존경도 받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